안녕하세요. 바쁜 하루 핵심만 짚어드리는 종목브리핑 오 분입니다. 우리가 맛있는 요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신선한 재료도 중요하지만 음식의 깊은 풍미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조미료와 소스입니다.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도 이런 특급 셰프 같은 기업이 있습니다. 배터리의 수명을 늘리고 충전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여주는 마법의 가루. 오늘 브리핑할 종목은 글로벌 이차전지 전해질 및 첨가제 시장의 절대 강자 천보입니다. 최근 전기차 시장의 일시적 둔화, 이른바 chasm 구간에서 천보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위기인지 기회인지 오 분 안에 냉철하게 분석해드립니다. 천보는 원래 디스플레이 소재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이차전지 소재 기업으로 더 유명합니다. 핵심 제품은 배터리 사 대 요소 중 하나인 전해액에 들어가는 특수 전해질과 첨가제입니다. 쉽게 말해 배터리가 더 멀리 가고 더 빨리 충전되고 더 오래 쓰게 만드는 핵심 소재를 만듭니다. 특히 천보의 기술력은 독보적입니다. 범용 소재가 아닌 만들기 까다로운 고성능 F전해질, P전해질 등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점유율과 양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진입 장벽이 높아 경쟁자가 쉽게 들어올 수 없는 탄탄한 해자를 갖춘 기업입니다. 투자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공격적인 증설을 통한 규모의 경제 실현입니다. 천보는 현재 새만금에 대규모 투자를 진행 중입니다. 시장이 잠시 주춤할 때 오히려 생산 능력을 십 배 가까이 늘리는 과감한 베팅을 했습니다. 이는 향후 전기차 시장이 다시 반등할 때 폭발적인 물량을 소화하며 이익률을 극대화하겠다는 전략입니다. 둘째, 배터리 트렌드 변화의 수혜입니다. 최근 저렴한 엘에프피 배터리와 하이니켈 배터리가 동시에 성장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는 천보가 만드는 특수 전해질이 필수적으로 더 많이 들어가야 합니다. 즉, 배터리 시장이 커질수록 천보의 소재 사용량은 구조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가장 큰 변수는 리튬 가격과 실적 부진입니다. 원재료인 리튬 가격이 급락하면서 판가가 하락했고, 이는 최근 실적 쇼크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대규모 증설로 인한 고정비 부담과 감가상각비도 단기적으로는 수익성을 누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천보 투자는 현재의 실적보다는 증설이 완료되는 시점에 턴어라운드를 보고 들어가는 중장기적 관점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브리핑, 천보를 세 줄로 요약합니다. 첫째, 글로벌 top tier 수준의 특수 전해질 및 첨가제 기술을 보유하여 대체 불가능한 경쟁력을 갖췄습니다.
둘째, 새만금 대규모 증설을 통해 다가올 상승 사이클을 완벽하게 대비하고 있습니다. 셋째, 리튬 가격 안정화와 전방 산업 수요 회복 시점을 확인하며 접근해야 합니다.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는 말이 있죠. 천보는 지금 그 어둠 속에서 가장 바쁘게 움직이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당장의 주가 등락에 일희일비하기보다 이 회사가 준비하는 거대한 생산 능력이 어떻게 실적으로 치환될지 지켜보는 혜안이 필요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성공 투자의 동반자 종목브리핑 오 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